안녕하세요. 꿀이랑 꿀벌이에요.
아, 우리 이거 꿀이야 꿀벌이야 써놔야 되는구나. 응. 어, 내가 얘기했잖아. 꿀이랑 꿀벌이야 써야 되는데. 아이디 썼다고.
안녕하세요.
응.
꿀벌이랑 꿀이에요.
응.
오늘은 리타이어 브랜즈 강탈 해볼 거예요.
응.
꿀벌, 꿀벌씨 여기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지 같이 게임 시작해요.
응. 응.
나가기 누르면 나가줘요.
아, 네.
저 죄송한데 게임이 시작돼 버려서 저 죄송한데 가만히 있으세요.
아이고야.
저 나갔다가 들어올게요.
네.
꿀벌님, 저 들어왔어요.
뒤집을까?
여기로 옵시다.
<laughs> 아, 거기.
여기에 와요.
어, 어, 됐다.
이거 니타에 아까 알죠?
응.
꿀님? 제가 말했으니까 이건 그냥 내일 클릭만 하면 돼요.
음. 음. 누르면 돼요.
이제 리타이어 브랜즈를 그냥 도둑질 누르고 그냥 가져가기만 하면 돼요.
응. 응.
꿀벌님.
가져가라고요?
이렇게요.
어, 어디 갔어?
나이층
어, 일 층인데?
공력 수집. 아, 꿀님 이제 숨어야 됩니다.
어, 다시 왔다. 응. 어, 주인이 왔나?
거의
나도.
문 닫아. 문
문을 어떻게 닫지? 응.
그냥 다시 한 번 더 클릭하면 돼요.
음,
이제 뚱뚱뚱 싸우는데 다시만 하면 컷돼요.
음.
근데 부활하면 로벅스밖에 없어요.
아, 음,
근데 저희는 로벅스가 빵이에요.
음,
잠깐만, 누구 뭐 어떤 사람 로벅스 일이에요.
음,
아, 승리가 일이에요.
네. 오!
잘못. 아,
오, 오,
됐다. 문 열어.
땡! 됐다.
문 열어!
이거, 이거, 이거.
여기 리타야 브랜드 있어요.
뭐야? 음,
고인님, 여기 우디닌딘딘도 가져가세요.
이거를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시작했던 곳으로 다시 가야 됩니다.
아, 네,
근데 이거 지금 밑에 있는 거, 그거 로벅스 해야 됩니다, 꾸이님.
네, 네. 전기 충격기는 왔을 때 쓰라고 준 건가 보다. 오, 깨어, 깨어나겠다, 깨어나겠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저 지금 숨었어요.
일어났다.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시라니까요.
우와.
꾸이님, 이따 확인하고 있으세요.
네.
지금 저 여기 있어요.
음,
아, 아, 오, 이, 오, 에, 어, 아, 아, 에, 에, 이, 우, 에, 오, 에.
음, 음.
에, 에, 에.
두더지인가요?
띵,
땡.
띵.
퉁퉁, 음, 퉁퉁퉁 싸우러 가서 때리겠다.
화면이 안에밖에 안 보여.
두더지인 줄 알고.
<laughs> 근데 이게 가끔 여기 안에 있어.
음, 음. 어, 어.
얘 전설 등급인데. 얘 니타야 브랜즈 감옥에 가두기 하면 어 얘가 신등급이야.
오, 레, 오.
제일 좋은 신등급.
아, 아, 그렇구나.
저기 위층에 아빠 쓰러진 모양 보인다.
음, 아,
일단 시간 없어서. 여기 침판지니 바나니니도 있어요.
네. 둥둥둥 싸우루.
무섭게 이해요.
음,
이십일 개 남았어.
음,
아빠, 딴 친구 봐.
음, 음.
지금 어디야?
이거 뭐야?
에?
이거 어디 있는겨? 이게 뭐야?
지금 밑에요. 숨어서 왔는데?
아,
이 층이요?
어, 두 명밖에 없구나.
아니, 이 사람.
둘이만 남았구나.
당연하지. 아까 세 명이었잖아.
음, 음,
나 지금 일 층이야.
음, 음,
계속. 까뿌까뿌 카푸치노 아사시노.
음.
침판지니 바나니니 와와와.
바나나. 원숭이 바나나.
응, 맞아. 원숭이가
음.
금 바나나를 먹고 이렇게 됐어.
오, 나타났다, 나타났다. 여기 있으면 괜찮은가?
어, 밖에는 자기 집이 아니어서 못해.
아, 아.
근데 이거 야구이면 안 돼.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면. 나 아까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오늘 계속 하, 하다가 레이더에 갇혀 무슨 죽었어.
응, 어, 응, 응, 응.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아까.
얘 소파 뒤에 숨었나? 어, 소파 뒤에 숨었네.
근데 퉁퉁퉁 싸우고 바보야. 내가 아까 어,
응. 소파 뒤에 숨으면 모르나 보다.
응, 가자. 이 층으로 가야지.
응. 이걸 언제 끝나?
이거 다 훔쳐가야 돼. 아빠 여기 꼈다.
아, 아,
아빠 죽은 거 아까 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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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숨는데. 옷장에다가 꼈어. 되게 웃겨. 아빠 옷장에 꼈어.
맞아. 그런가.
뭐? 두더지 게임 따따야 따따따따야 따따따따. 아! 아 진짜 살려줘!
뭐, 뭐야, 땅바닥으로 나와?
<laughs> 다 꼈어.
응.
따따야 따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정신 사나워.
안녕하세요.
아이고, 들어오라.
아 뭐야, 나 왜 이래. 어 뭐야.
오, 가까이 왔었어, 가까이 왔었어.
왜 죽었어?
어? 죽었어?
어.
아이고, 잡혔나 보다.
나 왜 죽었지?
설치다가 잡혔나 봐.
지금 이 친구밖에 없어.
문 밖으로 이게 얼굴 나오면 잡히나 봐. 응.
어, 나 왜 죽었지?
문 밖으로 나오면 얼굴이 잡히나 봐.
그래?
응. 이 친구가 다 해야 되겠네.
나 처음 하네.
응.
응. 이제 한 명이라도 죽으면 다 끝이거든.
에? 그냥 갑자기 문이 열렸었나? 아니네, 문 안에 있었는데 진짜 잡혔네. 음, 음, 음.
왜 문 안에 있어야지만 안 되게.
친구 혼자 남았네.
응. 일단 로비로 들어, 돌아가가지고 일단 저희 먼저 다른 쪽으로 가가지고 일단 먼저 하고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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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이제 나가는 거구나.